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취향 공동체 더파크 정우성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음악을 듣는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스마트폰에 정말 좋은 스피커를 물려서 음악을 감상할 수도 있고요. 여전히 앰프와 씨디 플레이어와 스피커의 조합을 막 궁리해 가면서 아날로직하게 최선의 조합을 끌어내는 걸 즐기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하나의 기계가 하나의 목적을 담고 있을 때 최선의 결과를 이끌어내는 경우가 아직도 있으니까요. 자동차의 세계에서는 랜드로버 디펜더가 그런 차였다고 생각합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 세상에 처음 등장했다가 이천십오 년까지 무려 일 세대 모델을 클래식하게 유지했던 차, 마침내 All New 디펜더라는 이름으로 이 세대 모델로 거듭났습니다. 오늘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랜드로버 디펜더 익스테리어는요, 두 가지 단어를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재밌어요. 전통과 혁신입니다. 이 디자인에서도 그 두 가지 단어가 계속 섞이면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어요. 헤드램프부터 이야기해드리고 싶은데요. 이 헤드램프는 동그랗습니다. 자동차가 디자인에서 전통을 잇는다, 뭔가 고전적인 느낌을 준다, 이럴 때 제일 좀 대표적으로 쓸 수 있는 디테일이 바로 동그란 헤드램프예요. 디펜더도 동그란 헤드램프를 쓰고 있죠. 하지만 약간 눈꺼풀이 내려가 있어요. 성격이 드러나고 조금 더 공격적인 느낌이 들죠. 디펜더에서도 그런 느낌을 주고 있고, 그리고 이 위아래에 있는 디테일들을 좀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보닛에도 복잡한 선을 쓰지 않고 전체적으로 면과 볼륨이 두드러지는 언어 사이에서 이런 디테일이 액센트로 쓰이고 있습니다. 이 디테일은요, 물론 오프로드 느낌을 강하게 주는 감성적인 디테일이기도 하지만, 예를 들어 지붕에 뭔가를 싣는다거나 내린다거나 이럴 때, 어, 딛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되기도 합니다. 이 밑에도 차체를 보호해주는 그런 목적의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디테일이 라디에이터 그릴입니다. 라디에이터 그릴을 제가 왜 좋아하냐면 역시 전통과 혁신이에요. 제일 처음에 디펜더가 나왔을 때의 라디에이터 그릴은 헤드램프보다 뒤로 물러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후기형 디펜더가 나왔을 때는 그게 앞으로 쭉 나왔어요. 이 세대가 됐을 때 앞으로 나와 있는 그 라디에이터 그릴을 body color로 굉장히 모던하게 덮었습니다. 굉장히 흥미로운 접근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다른 차들이 앞에 막 구멍을 많이 뚫고 라디에이터 그릴의 모양으로 힘을 주는 걸 좋아하는 반면에 랜드로버는 싹 덮어서 되게 미래적이면서 모던한 느낌을 준 거죠. 랜드로버다워요. 역시 좀 전위적인 느낌, 그리고 혁신적인 느낌을 주고 있고, 측면에서는 역시 선보다는 면과 볼륨이 도드라지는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그것보다 먼저 시각적으로 들어오는 것은 아마도 크기일 거예요. 이 자동차를 전체적으로 조망할 수 있는 볼륨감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차의 전장은 오 미터가 넘습니다. 여기에서 디펜더라는 자동차의 어마어마한 존재감 그리고 볼륨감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제가 이 side view를 좋아하는 이유도 바로 그 볼륨감 때문이에요.
지금까지 디펜더 살펴보신 바 약간 그 풍만한 볼륨 때문에 좀 선이 부드러워졌다는 인상 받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아직 속단하기엔 이릅니다. 여러분, 이 엉덩이 뒷모습을 보시면 요즘에 이렇게 마치 케이크 썰어 놓은 것처럼 이렇게 수직으로 떨어지는 뒷모습 본 적 없으시죠? 디펜더는 이렇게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일 세대 디펜더의 뒷모습을 보시면 왜 그랬는지 바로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전통을 그대로 이은 거예요. 옛날에는 뭐 기계적인 한계 때문에, 물리적인 한계 때문에 차를 그렇게 만들 수밖에 없었지만 요즘은 자유롭게 훨씬 디자인할 수 있는 여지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어가는 거죠. 이렇게 두 개씩 있는 램프 디자인도 앞에랑 좀 이어지는 게 재밌죠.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수직으로 깎여 있기 때문에 타이어도 담대하게 이렇게 존재감을 유지하면서 오프로드 느낌으로 뒤에 있습니다. 또 재밌는 거 하나가 있는데요. 트렁크를 여는 순간 굉장히 미래적인 느낌과 기술과 전통이 막 섞이기 시작합니다. 이 안에 버튼이 있는데 여기 누르면 부드럽게 열리고요. 끝까지 열면 천칠십오 리터라는 광대한 공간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바닥을 보시면 재미있는 디테일이 여기 있어요. 좀 익숙하시죠? 이 보닛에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디테일, 오프로드 느낌이 물씬 나고 차체의 도장을 보호하기도 하는 실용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그 디테일이 트렁크에도 있습니다. 이거는 만약에 오물이 튀었을 때 편하게 물로 씻어낼 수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뒷부분에도 같은 디테일이 있는데요. 역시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감성적인 느낌과 실용적인 느낌을 같이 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백이십 볼트 플러그를 그대로 꽂을 수 있는 소켓이 여기 있고, 왼쪽에는 디펜더에 있는 에어 서스펜션을 활용을 해서 짐을 싣고 내릴 때 나한테 맞는 높이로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이 타이어까지 달려있는 트렁크 문을 열고 닫는 게 아마 보기에도 좀 힘들 것 같다는 느낌이 있으셨을 거예요. 여기까지만 닫으면 소프트 클로징입니다. 재밌죠? 여러분, 디펜더는 이런 차고 어, 랜드로버는 이런 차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여러분, 이 디펜더의 익스테리어만큼 재밌는 게 인테리어 디자인입니다. 오히려 익스테리어는 덩어리감과 볼륨감, 그리고 되게 건축적인 요소들이 맞물려서 옛날의 디펜더와 지금의 디펜더를 비교해보는 맛이 있었다고 하면, 지금 인테리어는 굉장히 좀 새로운 모습이에요. 일단 눈앞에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이 있어요. 이거 되게 자유롭게 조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원하는 정보를 띄우고 또 배열을 마음에 맞게, 분위기에 맞게 선택하는 재미가 있어요. 그리고 가운데에는 인포테인먼트 패널이 디지털 십 인치입니다. 랜드로버랑 재규어가 공히 이 디스플레이를 만드는 기술이 굉장히 뛰어나요. 그리고 이 느낌들이 되게 좋습니다, 만질 때. 그리고 또 하나 놀라운 점은 이 내비게이션이 티맵이라는 거. 티맵이 내비게이션으로 들어가 있는 이 수입차를 선택할 경우에는 굳이 휴대폰을 거치할 필요가 없어지는 그런 아주 훌륭한 장점이 있죠. 그리고 여러 가지 장점들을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텐데요. 일단 하나, 굉장히 독특한 점이 있습니다. 여기에 드러나 있는 이 금속 재질이 마그네슘 합금인데요. 차량에 쓰인, 이 디펜더의 차대에 쓰인 그대로의 합금이에요. 그래서 두드려 보시면 보통 철판하고는 되게 다르고요. 만져보면 질감도 달라요. 디펜더라고 음각되어 있는데 그걸 보시면 이 차의 뼈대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맞지? 그리고 여기가 다 수납 공간이거든요. 그리고 십 인치 인포테인먼트 패널 뒤에도 뚫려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여기에다가 좀 짧은 낚싯대를 이렇게 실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기도 뚫려 있기 때문에. 제가 재밌어 하는 건 이 재질이에요. 여기가 오염을 최소화할 수 있는 천이라는 느낌이 확 옵니다. 닦으면 아마 굉장히 쉽게 닦일 거예요. 그리고 약간 폭신폭신한 느낌이 있고요. 가죽에 얽매일 필요가 없다는 걸 디펜더가 알려줍니다. 천을 쓰기도 하고 이런 새로운 소재를 쓰기도 하고 마그네슘을 쓰기도 하는데요. 보통 고급스러움을 강조할 때 우리가 쓰는 게 원목, 뭐 크롬 이런 소재들이잖아요. 가죽도 그렇고. 그런데 그런 느낌을 내지 않고도 이 오프로더라는 정체성을 살리면서 다양한 소재들을 조합할 수 있어요. 이 시트도 보시면요, 천이랑 가죽이 조합되어 있어요. 보통 천을 쓰면 조금 사람들이 아이 좀 싼 느낌이 나지 않느냐라고 하시는데 저는 그거에서 별로 동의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잘 쓰면 고급스러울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디자인 디테일, 인테리어 디자인은 특히 이 자동차의 정체성이랑 잘 맞으면 정체성을 그대로 보여줄 수 있는, 정확하게 보여줄 수 있는 디테일이 곳곳에 마련되어 있으면 충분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이 오른팔을 올리고 있는 센터 콘솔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염을 최소화할 수 있고, 여기를 열면 냉장고입니다, 여러분. 되게 신기합니다. 되게 깊어요. 이 밑에 공간도 되게 크게 있습니다. 언뜻 보면 투박하지만 되게 세세하게 신경 썼다는 느낌이 나요. 이 스티어링 휠에서도 느낄 수 있는데, 이 왼쪽에 있는 버튼 같은 경우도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 배열이 살짝 바뀝니다. 하이테크 같은 느낌이 좀 나는 거죠, 여기에서. 그리고 디펜더의 기어 레버는 여기 있어요. 왼쪽으로 툭 치면 스포츠 모드로 바꿀 수 있는데요. 아마 뭐 달리실 때 이걸 스포츠 모드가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런 느낌은 별로 안 드실 거예요. 그리고 기어 레버 옆에 이 디펜더가 오프로더라는 어, 특징을 보여주는 버튼들이 여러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Traction control 끌 수 있고, 로우 기어 넣을 수 있고, 에어 서스펜션 높이 조절할 수 있고, 그 다음에 hill decline control이죠. 여기 있고, terrain response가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또 재밌는 거 하나는 십사 센티미터가 넘게 이 에어 서스펜션의 높이가 조정이 되기 때문에 오프로드에서 휠베이스가 길면 어떤 지형을 지날 때 바닥에 뭔가가 닿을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는데, 조절할 수 있는 그 높이의 여지로 이 긴 휠베이스를 커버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룸미러에 재밌는 기능이 숨어 있는데, 보통은 이씨엠이라고 하죠. Electronic Chromic Mirror. 그러니까 감광식 거울이잖아요. 뒤에서 빛이 오면 그거를 조금 완화시켜주는 미러가 어, 보통 차에는 달려있는데, 이 디펜더는요, 이렇게 하면 모니터 화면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카메라가 보여주는 장면을 여기서 지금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되면 야간에 진짜 편리합니다. 이건 역시 오프로더니까 굉장히 어두운 길에서도 유용하게 쓸 수 있겠죠.
이런 것도 좀 굉장히 재밌어요. 이게 역시 하이테크와 전통이 어떻게 이 실내에 녹아들었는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어 쪽에 굉장히 재미있는 디테일이, 타자마자 느낄 수 있는 디테일이 있는데, 도어에 이 차의 뼈대를 이루고 있는 금속이 다 그대로 드러나 있거든요. 그리고 그 가운데에 부품들을 고정하고 있는 볼트가 다 드러나 있어요. 이게 되게 날것의 느낌을 주고 터프한 느낌을 주고 진짜 하드웨어 같은 느낌을 줍니다. 훌륭한 디자인 디테일이에요. 전체적으로 인테리어에서 보면 이 재미있는 소재들, 천, 플라스틱, 마그네슘 합금, 철 이런 것들을 조합하고 있는 감각이 굉장히 훌륭해요. 그래서 어, 인테리어, 익스테리어, 오프로더, 전통, 혁신 이런 단어들을 만끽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요소들이 너무 많이 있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이 차를 시승하면서 제일 궁금했던 거 하나, 일 세대 디펜더랑 All New 디펜더는 얼마나 다를 것인가. 어, 일단 엔진은요, 이 점 영 리터 터보 디젤 엔진이 들어가 있고 최대 출력은 이백사십 마력, 최대 토크는 사십삼 점 구 킬로그램 미터입니다. 일상적으로 쓰기에는 전혀 손색이 없고, 최대 토크는 아마 오프로드를 감안을 하면 다른 이 점 영 리터 디젤 엔진보다는 좀 더 수치가 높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디펜더는 되게 매니악한 차였잖아요. 오랫동안 외관을 한 번도 바꾼 적이 없기 때문에 디펜더를 원하는 사람들은 디펜더 아니고 다른 차를 생각할 수가 없는 그런 모델이었어요. 근데 단종됐다는 소식이 들렸을 때 이천십오 년도에 저 아직도 기억합니다. 그때 디펜더가 단종됐는데 랜드로버 어떻게 하려고 그러지? 드디어 이 전통을 포기하고 어, 시장에 순응하는 건가? 안 팔리는 차를 정리를 하는 건가? 그럼 언제 부활할 건가? 뭐 이런 질문들을 좀 많이 떠올렸었어요. 근데 이렇게 디자인을 완전히 새롭게 해서 출시가 됐을 때 지금 기자들 사이에서는 약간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디자인적으로 일단 차만 놓고 보면 되게 독특하고 훌륭한 언어들을 곳곳에 갖추고 있기 때문에 아쉬움이 없는 사람도 많이 있었지만 원래 디펜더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좀 섭섭해했어요. 그 투박하고 좀 불친절한 것 같은 그런 느낌? 군용차에서 에스유브이로 계속 진화해오는 와중에 디자인 언어를 가꾸지 않고 계속 유지하고 있는 차가 몇 대 안 됩니다, 여러분. 메르세데스 벤츠의 G클래스가 있고 지프가 있죠. 지프 랭글러. 두 대의 차는 정말 고집스럽게 안 바꾸고 있어요. 디펜더랑 한번 비교해보세요. 디펜더는 완전히 바뀌었잖아요. 이렇게 디자인이 바뀌면 뭐 늘 좀 희비가 엇갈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기대했던 건 이 주행 감각입니다. 제가 랜드로버 출장에 갔을 때 스코틀랜드에서 어떤 귀족이 소유하고 있는 성이었습니다. 그 성 안에 늪지가 있었는데 그 늪지를 오프로드로 주파하는 코스가 있었어요. 그때 디펜더를 시승했던 감각이 아직도 손끝에 남아 있습니다. 굉장히 하드코어한 오프로더였어요. 다른 차랑은 거의 비교가 안 되는 수준. 클래식 G클래스에서도 그런 단단한 느낌을 느낄 수 있었지만 어, 영국차 랜드로버의 라인업에서는 정말 느낄 수 없는, 그때는 아직 단종되기 전이니까요, 그런 차였습니다. 진짜 묵직하고 다루기가 쉽지 않고 모든 게 다 아날로그였던 그런 차였어요. 그런데 아주 다행스러운 거 하나, All New 디펜더를 타면서 제가 오리지널 디펜더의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다 디지털화 되었고 진짜 거의 완전히 새로워진 차지만 전체적으로 이 섀시의 느낌, 그리고 이 실내에서 느껴지는 이 도로의 굴곡을 내가 주파할 때의 느낌이 자동차 한 대가 굉장한 공간감, 그리고 굉장히 하드한 느낌으로 살아있어요. 이게 디스커버리랑 다른 점은 바로 그럴 겁니다, 여러분. 디스커버리하고 디스커버리 스포츠는 걸출한 오프로, 오프로더지만 조금 더 일상생활에 가까운 느낌이에요. 그리고 디펜더도 원래 디펜더랑 비교하면 굉장히 일상적인 차가 되었습니다. 그거는 누군가에게는 아쉬움일 수 있겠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장점이 됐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투박한 오프로더를 요즘에 누가, 물론 멋있죠. 멋있지만 이게 시장을 놓고 생각을 하면 이게 선뜻 사긴 좀 어려운 차잖아요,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뭐 랜드로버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디펜더를 완전히 혁신한다고 생각했을 때 어떤 점은 살리고 어떤 점은 혁신할 것인가를 고민해 놓고 보면, 디자인을 완전히 시대적으로 맞게, 오히려 미래적인 느낌을 줄 수 있게 그렇게 세팅을 새로 하고, 인테리어도 마찬가지 언어를 완전히 바꾸면서 이 주행 감각, 걸출한 오프로더, 정말 터프한 오프로더라는 그 정체성은 죽이지 말자 어, 라고 생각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 차는 오프로드 매니아를 만족시킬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런 사람이 출퇴근에도 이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가족을 태우기도 좋을 거예요. 굉장히 호사스러운 감각으로 다시 태어난 겁니다. 그게 이 차의 앞에 붙어있는 All New라는 말의 의미일 겁니다. 재규어 랜드로버라는 회사가 어려움을 겪었죠. 그리고 점점 나아지고 있는 중이라고는 하는데, 저는 사실은 여러 가지 단점 뭐 혹은 약점에도 불구하고 재규어 랜드로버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성격이 있는 차를 좋아하고, 그리고 영국차의 감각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영국 드라마 혹은 뭐 영국 음악을 보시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굉장히 고약한 유머, 아주 비극적인 상황을 트위스트해서 웃음으로 승화시키는 감각. 이를테면 이런 겁니다. 런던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와 프로디지가 공존하는 나라. 제일 고전적인 오케스트라와 가장 전위적인 장르가 같이 문화권에서 환호받고 모두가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나라. 그게 영국의 특징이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극단적인 취향이 자유롭게 공존하면서 새로운 것들이 마구 튀어나오는 나라.
그런 게 이 랜드로버 디펜더에서도 느껴집니다. 전통을 트위스트하는 감각, 그 다음에 새로운 것을 다시 창조하는 감각, 결국은 설득해내고 어, 뭐 재치, 취향, 감각 이런 단어들로 자동차를 좀 새롭게 보게 만드는 그런 경험을 이 디펜더에서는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도로를 주행하는 감각이 되게 편해요. 원래 클래식 디펜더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그런 감각입니다. 많이들 시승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디펜더 좋아하셨던 분들, 그리고 오프로드 좋아하시는 분들. 저희는 곧 다른 시승기, 다른 컨텐츠로 머지않은 시일 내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취향 공동체 더파크 정우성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